약간 부족한 점이 있겠지만은 근데 아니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
나 처음으로 힘들다고 오빠 알아준 사람이야. 그랬던 사람이니까 내가 항상 챙기고 그랬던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챙겨? 얘기하고 남편은 뒷쟁이고 뭐 오빠부터 챙기냐 너는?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형님 성격이 좀 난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
네 하루 종일 일하고 왔다 갖고 의심받고 몇 시간씩 싸우고 난 다음에 뭐 해주라면 해주고 아니 대단한 놈이다. 아니.
저녁 메뉴 뭐 돼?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할까 하고.
아따, 겁나 맛있겠구만.
어? 아니, 저분 형님이시잖아요.
맞아요,
형님이시잖아요.
아, 저기 앉아 계시던 분인데.
지금 같이 하자 하자 했는데 진짜, 오.
저녁 메뉴 뭐 돼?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할까 하고.
아따, 겁나 맛있겠구만.
당연히 내가 하는 김치찌개인데 맛있겠지. 오빠, 거기 계란 좀.
여보, 나왔어.
오셨어요?
아, 예.
뭐 어떻게 된 거지? 커플이? 지금 저 첫 장면에 저 두 분이 부부인 줄 알았어요.
그죠?
네.
이게 지금 상황이 이렇게
한 집에서 지금 넷이 살고 있는 거는.
야, 지금 어이가 없는 일이 발생. 아니, 진짜 이 말이 안 되는.
맛 좀 볼래?
뭔 일이야 이게?
그치.
응. 자.
어느 날 갑자기 아내가 남자를 집으로 데리고 왔다.
진짜 황당하긴 했어.
아, 역시 맛있네.
<laughs> 조금만 기다려. 금방 다 돼.
바로 아내의 오랜 남사친 민수 오빠. 콩가루도 이런 콩가루가 있나. 키가 찰 노릇인데. 객식구가 하나 더 늘었다. 바로 아내 남사친의 동거녀도 우리와 동거 중이다. 기생충도 이런 기생충이 또 있을까? 실컷 나와야 쓰겠네.
오, 진짜요? 아, 오메, 오메. 야, 이거 진짜 충격이야, 이거 진짜.
어, 나 나왔네. 와, 나 완전히 닮은 것 같아. <laughs>
저녁 메뉴 뭐대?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할까 하고.
김치찌개 잘하지, 하은이가.
계란말이를. 오빠 이거 계란 좀.
아니, 뭔 일이야 이게?
놈이 어째서까? 갈아입을 옷이 없네. 아이, 마누라, 나 갈아입을 옷 좀 주라.
아,
진짜 제가 불편했어.
자기 집인데 너무 불편하겠는데?
아, 내 집에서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뭔. 아, 불편해서 살 수가 있나. 아,
오빠가 그때 나한테 한 말 기억이 안 나?
아니 진짜 내가 그랬냐? 와, 막 너무 오래전이라 완전 까먹어버시야.
아무리 그래도 그랬지. 자기가 했던 말인데.
뭔 말이야 도대체.
도대체 누가 남편인지 모르겠네.
형 와서 밥 먹소?
응.
아니 진짜 이거 말 안 하고 틀어주면 누가 부부인지 못 맞힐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요즘 일은 힘들지 않으세요?
그냥 뭐 노가다 일이 늘 똑같지.
나한테는 저렇게 웃어준 적이 없으면서 다른 여자한테는 상냥한 남편. 진짜 마음에 안 든다.
그래, 웃어본 적 없잖아.
걔한테도 안 웃었어.
항상 웃어주지.
걔한테도 아무 말도 안 했어.
커피숍에 나갔을 때도 애기가 잠깐 실수를 한다 해도 커피숍 아가씨한테 웃어주고.
커피숍 아가씨하고 뭔 상관인데.
근데 그 아가씨는 너 보지도 않았어.
응? 얘가 잘못했으니까 그걸 갖다 말한 거지.
무시지. 이거 무시지, 그 아가씨도.
아이고 많이 드셨네. 근데 혼자서 저렇게 술을 평소에 많이 드시나 보네요. 저 쓰러질 때까지.
응? 민수 오빠랑 방구할 때까지 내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진짜요?
그럼. 자, 정미야, 건배. 건배. 아, 우리 러브샷 할까? 그러니까 둘이 같이 술을 마신 거였어요.
맛이 다 사라져.
네.
아, 둘이 같이 시작한 거예요?
같이 시작한 거죠.
어디 갔어?
좋다.
언니, 한 잔 더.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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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원샷. 응?
어디 갔대?
응? 내 핸드폰. 어, 가방.
뭐야?
다 없어졌어.
아, 그럼 다 훔쳐간 거예요, 그분이? 뭐야? 아니, 무슨 이런 스토리가 다 있어.
아씨, 이런. 아, 저기 가방이 없어져서요. 저기 죄송한데 핸드폰 좀 빌려주실래요?
도둑 맞았나? 뭐야?
여보세요?
너 어디냐? 너 왜 내 핸드폰을 가지고 갔냐? 어딘데? 어디냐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뭐? 집?
쿨하시네.
내 집? 아, 너 왜 내 핸드폰이랑 가방을 들고 갔냐?
아니, 언니가 취해서 다른 사람들이 언니 물건 챙길까 봐 내가 챙겼죠.
같이 가야지.
아, 여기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지갑도 없고 핸드폰도 없으니까 당장 다시 와.
거기 계산했어요. 끊어요.
아, 이씨.
그래, 어이가 없잖아. 진짜 저럴 때는 진짜 어이가 없잖아. 지가 뭔데 먼저 집으로 가.
핸드폰 갖고 갔단 말이에요. 가방이랑. 아, 저 여자 진짜 나쁜.
응? 뭔가 수상한데? 민수 오빠도 시골 가고 집에 없는데 나를 버리고 내 물건을 훔쳐서 집으로 가? 아, 집에는 남편이 있는데. 뭐지?
이게 의심으로 이어지는구나.
왜지? 이 잡것을 그냥 확! 응? 어디 갔어, 이 두 들.
오, 진짜야?
응?
아니야?
왜 혼자 자고 있지?
뭐야?
오빠, 일어나봐. 그 여자 어디냐?
아, 뭔 일이래. 아, 뭔 여자.
예?
에? 아니, 뭔...
응. 너 왜 혼자 갔냐? 너 내 남편한테 관심 있냐?
네? 관심이라니.
아, 이상하잖아. 왜 내 집에 너 혼자 먼저 간 거야? 민수 오빠는 시골 갔고 집엔 내 남편밖에 없는데 왜 먼저 왔어?
아니, 빨리 와서 쉬고 싶어서 그랬어. 미안하다니까.
너 진짜 안 되겠다.
나는 이게 되게 어이가 없었어.
이거 안 들어왔잖아, 먼저. 안
먼저 들어간다. 그러니까 내가 전화를 했잖아. 근데 집에 가는 중이래. 어? 근데 나는 뭐라고 생각하겠어?
근데 둘이 같이 나갔지. 누가 들어올 거, 같이 들어올 거라 생각하지. 혼자만 올 거라 생각 누가 하냐.
난 아마 바보가 되는 거고 나만 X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좀 상황이 좀 그렇죠?
네.
의심할 수밖에 없는.
네, 의심이 아니라 좀 너무 확신으로 가기.
그죠, 그죠.
네,
확신이죠. 맞아.
아, 왜들 그러는겨?
아, 왔네.
이런 식으로 굴 거면 둘 다 이 집에서 나가.
내가 다른 집으로 갈게.
아, 뭔 소리대. 오갈 데도 없는디.
민수 오빠 너는 뭐냐? 저 여자가 나한테 왜 저러는데?
뭔 일인지 몰라도 너가 이해해줘라.
둘 다 꼴 보기 싫으니까 지금 당장 나가!
아, 하필 저 타이밍에.
저 여자랑 둘이 뭐 있지?
모든 화살이 이제 남편한테 갔어.
무슨 그런 씨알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대?
아까 저 여자가 먼저 들어와서 둘이 뭔 일 있었던 거 아니냐고.
아, 뭔 씨알데없는 소리야 또. 객 식구들만 내보내면 우리 부부에게 평화가 찾아올 줄 알고 참고 견뎠는데 결국 아내는 그들과 틀어진 원인을 나에게 돌린다.
아, 말을 해보라고. 왜 저 여자가 오빠만 있는 집에 먼저 들어왔는지 설명을 해보라고. 저 여자가 내 앞에서 왜 저렇게 당당하게 구는 건지.
아, 쓸데없는 소리 허덜 말고 그냥 잊어버려라. 어차피 나갈 때가 된 사람들 아니냐.
아, 솔직하게 말해. 둘이 뭔 일이 있었는지. 왜 말을 못하는 건데 왜?
나를 의심한다. 말이 안 통한다. 아이, 너 이게 쓸데없는 소리 이제 그만하라, 이? 제발!
아니, 왜 무섭게 청소기를 부수고 난리야.
아, 이렇게 해서. 또 왔네, 민수 오빠.
민수 오빠. 아내는 다 끊었다고 하지만 아직도 남사친 민수와 연락하며 우리 부부관계를 힘들게 하고 있다.
나는 민수 오빠와 관계를 끊으려 노력 중이다.
내가 민수 오빠 연락 끊으려고 수신거부까지 걸었었어. 근데 내가 노력하고 있다는 것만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술 한 잔 먹었다며.
민수 오빠하고 그 같이 계신 동거녀분하고 나갔잖아요.
네.
그 이후는 민수 오빠하고의 관계는 어때요?
제가 이제 연락을 자주 끊으려고 해요. 이제 전화도 안 받고 이제 수신거부도 걸어놨다가.
아니 뭐 일단 남편분한테 물어보는 게 좀 더 객관적일 것 같아서 남편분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민수 씨랑 잘 안 만나나요?
네, 요즘은 조금 거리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저 만나도 커피 한 잔 먹고 헤어졌다고.
근데 여기서도 궁금한 게 연락을 안 하는데 만나는 건 어떻게 만나요?
이게 한 번씩 그 이제 또 수신거부를 풀어놓으면 그때 또 어떻게 연락 오든가 또 다른 사람 지인 거로 해갖고 전화 와갖고 어떻게 받으면
항상 그쪽에서 먼저 연락을 취하시는 거예요.
어쩔 때는 먼저 할 때 있고 근데 10번 중에 두세 번 하고 거기서 한 10번 하면.
근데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닙니까? 연락을 뭐 안 하기로 하든가 하면은 마지막으로 그냥 다 연락을 좀 불편하니까 안 했으면 좋겠어 하고 앞으로 안 하든지.
몇 달 텀이 있어갖고 텀 몇 달 지나면 또 한두 번씩 만나고.
그러니까 그게
이게 그 말에 대해서 나 절대 안 만나, 뭐 부모님 그러고 안 만나 그런 말 하길래 지키지 못할 그 약속 그런 거 하지 마라. 차라리 한두 번씩 줄여가면서 만나라. 근데 그게 한 번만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되다시피 했으니까 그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일단은 연락을 끊은 거는 아니네요.
아니네요.
그 아내분께서 그러면 끊어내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뭐예요?
저의 애기들 때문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그러니까 저희 애기가 두 명이 있어요.
네.
근데
아, 말하기가 이게 따지면 재원이고, 근데 이제 그래서 애기가 두 명인데, 네, 하나는 그 우리가 키우고 애기 같이 그 잭 4살짜리는 딸 큰 애는 딴 데서 있고, 그 전에 만날 때부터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게 다 쓰고 나면 어떻게 할래? 나중에 애기들 크고 뭐, 응? 그럼 알았다, 알았다 하면서 계속 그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많이 싸우게 됐고.
지금 아이들 때문에 거리를 둔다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결국은 민수 오빠를 만날 때마다 돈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뜻이에요?
아이가 많이 아팠어요, 이번에.
네.
근데
이제 민수 오빠를 만나면 이제 돈이 안 모아지니까 애기한테 이제 쓸 수도 없고 또 이제 입원을 시켜야 되는데 입원 비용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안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